롯데카드 홍건무씨.
야, 고개 들어! 흔들어! 정면 봐, 정면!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너 페이스대로 해봐, 일단.
야, 밖에 잡아. 안에 잡지 마. 왼손 밖에 잡아.
충헌이 형 할 수 있어요.
홍건무씨.
아, 까비, 까비, 까비. 할 수 있어요, 충헌이 형.
들어가주시면
서남 펜타곤 김도욱 선수, 서남 펜타곤 김도욱 선수, 지금 즉시 3번 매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.
충헌이 형 괜찮아요. 할 수 있어요.
박아, 머리 박아.
왜 이점 안 줘?
더 뒤로 빠지라 그래.
오케이.
조금 더 뒤로 빠져.
형, 2대0 유리해요.
조금 더 뒤로 빠져. 나이스, 나이스. 박아, 머리 박아.
아랫배 깔아, 다리 깔아. 야, 무릎 깔아, 무릎.
오케이, 오케이. North, north, south.
깔아라고, 무릎. 그래, 그렇지. 그래, 머리 박아, 머리. 머리 박아. 오른쪽으로 이동해. 오른쪽으로 좀. 아니, 그 왼쪽이잖아, 그거. 오른쪽으로.
나이스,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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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Nice 사이드 정리.
경추 압박 하지마. 하지마.
충헌이 형 천천히 해요, 천천히.
저렇게 턱을 묶어줘야 돼. 아니, 왜 일어나?
충헌이 형 good, 충헌이 형 good. 형 안 급해도 돼요.
네. 누가 이거?
왜요?
영상 찍었어요. 네, 찍고 있어요. 아, 맞네. 3점 안 주고.
Takedown에 형, 팔 주지 마요. 팔 주지 마요.
이기고 있어, 충헌아. 천천히 해, 천천히 해.
형, 풀 수 있어요. 풀 수 있어요. 천천히 눌러요. 다 떼버려요. 다 떼버려.
아, 야, 왼발 밀어, 왼손으로. 왼손으로 왼발, 그거 드라이버 밀으라고. 아, 누우면 안 돼, 누우면 안 돼.
오케이.
그래, 그래, 그래.
충헌이 형 개유리해요. 충헌이 형 1번, 1번만 버텨요. 1번.
이기고 있어, 이기고 있어. 천천히 해. 너 페이스대로 해, 충헌아. 체력 고르고.
충헌이 형.
뒤로 빠져, 그치? 중심 잘 놔.
데라이버만 조심해요.
중심 잘 놔라.
저 발 건너.
돌아가지 말고.
충헌이 형 엎어지면 안 돼요. 다리 천천히 제거. 오케이.
나이스, 잘했어.
상대만 급해요. 형 상대만 급해요.
35초 남았다.
잡히지 마요.
상대 끌려간다.
30초, 30초. 충헌이 형. 충헌이 형 존버 타요. 존버 타요. 오케이. 감고. 10초, 13.
10초 남았어.
10초. 충헌이 형 10초.
그거지, 그거지.
충헌이 형 10초.
나이스.
말 잘 듣네.
좋네.
손으로 당기는 거 아니야.
충헌이 형 10초. 충헌이 형 끝.
끝, 끝, 끝.
나이스.